융은 관계란 심리적 거리를 둘 때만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부부 일심동체는 심리적 거리가 허락되지 않지요. 즉, 아내의 마음과 남편이 마음이 다르지 않아야 합니다. 부부 다툼은 주로 부부의 마음이 서로 같지 않은 것을 견디지 못해서 일어납니다. 아내는 남편이 자신의 마음과 다르다는 것에 외로워하고 남편은 자신의 뜻을 따라주지 않는 아내 때문에 고통스럽습니다. 부부 사이에도 외교적 관계가 필요하다고 말한다면 많은 이들이 부부 사이에 무슨 외교야? 라고 반문할 것입니다. 물론 부부라는 한마음 한뜻의 개념으로 무장되어 있는 사람들이 본다면 이 말이 이치에 닿지 않습니다. 그런데 부부 사이를 말하면서 굳이 부부관계라고 하지 않고 외교적이라는 말을 관계 앞에 놓았습니다. 외교란 밖의 사람과의 교제예요. 즉, 나와 상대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부부 사이에 외교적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는 것은 그만큼 내밀한 사이임을 의미합니다. 내밀함이란 보이지 않는 마음에 관한 것 또는 남에게 보여주지 않는 둘만의 행위들에 관한 것을 나타냅니다. 일반적으로 부부 사이에서 관계라는 말을 쓸 때 섹스를 에둘러서 표현하는 뜻으로 쓰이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서 기인하죠. 그래서인지 부부관계라는 말을 찾아보면 거의 섹스와 관련해서 다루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흔히 부부싸움은 칼로 물을 베는 것과 같다는 말에 이면에도 섹스에 대한 강조가 있습니다. 부부가 싸워도 섹스를 하고 나면 금방 해소된다는 것이죠. 부부만의 내밀한 행위를 통해서 두 사람이 하나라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부부관계에 대한 이러한 통상적 개념은 역으로 섹스가 없으면 부부 사이에 당연히 문제가 있는 것으로 해석하게 만듭니다. 모든 일이 다 그러하듯이 어떤 부분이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면 다른 것들은 부수적인 것들로 밀려납니다. 부부관계도 섹스가 중심이 되면 다른 것들은 주변적인 것이 되어 소홀하게 되거나 잘 다루지 못하게 되죠. 특히나 외부적인 것으로 모든 것을 확인하고 싶어하는 남자들이 앞에 진술된 방식을 사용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마음을 도외시하면 상황의 개선 역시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관계의 개선은 문제에 대한 정확한 인식에 의해서만 가능하기 때문이죠. 가족 간에도 부부 사이에도 관계를 잘 알면 건강해집니다. 결혼식에서 주례가 의례적으로 하는 말이 부부는 일심동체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하나로 뭉치고 뜻을 같이하여 조화롭게 살아가라는 격려의 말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잘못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부부가 일심동체라고 주장하는 사람일수록 무의식적이고 독선적인 경우에 속합니다. 일심동체라는 말의 이면에는 부부는 서로 다른 존재이기 때문에 마음도 뜻도 다 다를 수 있다는 것을 기본으로 깔고 있습니다. 관계란 서로 관련을 맺거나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즉, 관계는 그 대상이 사람이든 사물이든 현상이든 하나가 아니라 둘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둘 사이에는 거리가 존재해요. 그러나 일심동체는 관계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부부는 일심동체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부부가 서로 각각의 존재로 인정될 때 서로에 대한 예의와 배려가 개입될 수 있기 때문이죠. 심리적 관계는 의식을 전제했을 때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무의식 상태에서는 관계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부부가 서로 다른 존재라는 것을 의식했을 때만이 관계가 성립될 수 있다는 것이죠. 섹스는 생물학적 관계를 맺는 것이지 그것이 심리적 관계는 될 수 없습니다. 물론 육체적 관계를 맺을 때 마음의 작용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섹스와 함께 일어나는 마음은 본능이기 때문에 무의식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의식을 전제로 하는 심리적 관계에는 그만큼 제한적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랫동안 부부로 살아온 사람들일수록 부부 사이의 관계가 무엇인지 전혀 모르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부부 사이의 문제에서 관계가 제대로 성립되지 않아서 일어나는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데 부부 문제의 원인과 해결을 찾을 때 성의 중요성으로 결론 짓는 경우들이 많아요. 하지만 성이 부부 관계의 핵심이 될 때 마음은 그만큼 소외될 수 있다는 것을 간과하게 됩니다. 물론 부부의 갈등이 섹스를 통해서 해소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무의식적인 통합이지 의식적 통합이 아닙니다. 의식적 통합이 왜 중요한가요? 의식은 문제의 본질에 직접적으로 다가가서 해결을 시도합니다. 문제에 대한 정확한 인식만이 근본적인 치유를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무의식적인 통합은 근본적인 문제를 애둘러감으로써 핵심을 놓칩니다. 핵심을 알지 못하면 언제든 문제는 재발할 위험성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지요. 관계는 심리적인 거리를 둘 때에만 가능하다고 융은 말합니다. 너는 내 것이고 나는 내 것으로 동일시되어 있으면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거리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물건을 눈앞에 너무 바싹 갖다 대면 정확하게 볼 수 없지요. 본다는 것은 대상과 나 사이에 볼 수 있는 거리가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너와 나 사이에 거리가 없으면 진정한 심리적 관계가 일어나지 않습니다.